이랑 스타씨앗. 오케이, 줬어. 오케이. 먹고, 자, 일단 내 도배를 할게. 부자 되면 없는 사람들도 좀 도와줘. 그럼 나중에 게임하다가 그런 친구들 있어. 도움 주셨다고, 그때 감사하다고, 부자 됐다고, 나눔하고 있다고, 그런 소리 들으면 좋은 거야. 돈이 꼭 필요하니? 돈 좀 달라고? 얘네 다 돈 필요해. 지금 너 얼만데? 60 얼마 있는데? 야, 돈이 하나도 없어. 너 이거 부계 아니야? 이렇게 많이 주면 안 되는데? 자, 일단 1,000만 원 줄게. 편하긴 편해. 오늘 시작했다고? 야, 너 진짜 그래 행운이다. 오늘 시작해서 이렇게 받고, 스타 시작 받고, 베리 시작 받고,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이거 일단은 한번 먹어봐. 일단 이것도 빨리 먹어. 오늘 시작했으면 별로 없잖아. 오늘 시작했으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 갖고 있어. 기본적으로 이거 두 개 정도면 먹으면 충분해. 오케이, 나 갈게. 안녕. 빠이빠이. 아, 스타시아도 얻고 싶었다고? 근데 내가 지금 시간이 없다, 진짜로.